앞에서 잡으면 이거 누구 거? 푸싱 때려야죠, 푸싱. 공격. 그럼 이거 누구 거? 파트너 거.
자, 오늘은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익스민턴 체육관에 왔는데요. This is 김경태 코치님이 레슨을 하고 있어서 오늘 같이 on point 레슨을 하러 찾아왔는데요. 네, This is 김경태 코치님과 함께하는 콕콕 배드민턴 스킬 트레이닝 1기.
그러면 이제 반대로 우리가 공격을 할 거야. 공격을 하는데 반대편에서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수비를 한다 하면은 우리도 공격권을 안 넘겨줘야겠죠. 자, 이번에는 짱코치님이 똑같이 수비를 할게요. 자, 후위에서 공격하고 빠졌죠? 자, 빠지면 보통의 뒷사람이 이렇게 너무 붙어 있으면 안 돼요. 앞사람 뒤쪽으로. 공격하고 파트너가 딱 잡으면 발 자체를 이런 식으로 열어줘야 돼요. 자, 공격 준비. 잡으면 이런 식으로. 항상 파트너가 못 잡으면 빠질 거 생각해서 뒤에서 붙어줘야 돼. 공격 빠져주면 내가. 근데 시합 때는 볼이 요것보다 훨씬 더 빨리 올. 되게 빨리 줘봐. 그치? 그러면 내가 이렇게 들어와주고 이 사람이 서 있으면 안 되겠죠. 파트너가 빈 곳을 맡아줬으니까 내가 빨리 나가주고 열어주고 그러면 로테이션 해주고. 반대쪽도 똑같겠지. 자, 어떻게 해야 돼요? 자, 후위에서 공격하면 잡았죠? 그럼 이거 누구 거야? 이렇게 서 있으면 안 된다고. 자, 공격 후에 파트너가 잡아주면 빨리 들고 당겨줘야 돼. 이렇게 삼각형. 자, 공격 들어. 그러면 그냥 바로 공격하면서 들어가줘야 돼. 그러면 돌아주기. 자, 뻥! 내가. 그렇죠. 복식을 왜 두 분이서 뛰냐면 한 명이 공을 잡아줬을 때 그 짧은 시간에 나머지 파트너가 이 모든 공간을 다 커버를 해줘야 돼. 그걸 예를 들어 사이드로 빠지는 볼을 파트너가 쳐줬어. 쭉! 그러면 파트너가 저까지 갔죠. 빈 곳이 어디야? 뒤쪽이 비죠. 파트너가 볼을 치러 가는 동시에 나는 빨리 이 빈 곳을 다시 메꿔주고. 예를 들어 내가 사이드로 빠진 볼을 원점프를 뛰었어요. 또. 자, 중심이 완전히 갔죠? 그럼 저기 뒤로 빠지는 거 누가 쳐야 돼? 그치, 파트너가 치는 거. 그러면 또 파트너가 뒤로 빠지니까 빈 곳이 어디예요? 그럼 나는 여기 준비가 아니고 다시 앞으로. 그래서 빈 공간을 되게 빨리빨리 찾아줘야 되고, 수비보다 공격이 더 빨리 움직여줘야 공격권을 안 뺏겨요. 여기서 막무가내로 두 분이 들어가서 공격을 해볼 거예요. 우리는 똑같이 수비로 툭툭 뺄 거야. 최대한 안 올리고 공격을 해야 돼. 자, 공격하고 방금처럼 저희가 설명한 것처럼 빈 공간이 없게끔 계속 움직여줘봐요. 자, 앞뒤로. 그렇지. 자, 뒤에서 공격. 자, 앞에서 잡으면 이거 누구 거? 푸싱 때려야죠, 푸싱. 공격. 그럼 이거 누구 거? 파트너 거. 근데 이게 이렇게 안 움직여져요. 보통 대부분의 동호인들은 나는 뒤에 치면 딱 뒤에 것만 보려고 그래. 뒤에 게 아니고 뒤에 두 군데는 당연히 내 거고, 파트너가 없는 앞쪽 거까지. 다시 뒤에가 움직여야 돼. 툭! 뒤에 다 와야 돼요. 저거는 앞사람이 뛰기가 힘들어. 왜냐면 앞사람이 서 있는 범위보다 볼이 약간 길게 떨어졌죠. 그러니까 뒷사람이, 자, 공격 앞에 잡고 빠지면 뒷사람, 뒷사람. 그렇지. 근데 여성분들은 저럴 수 있어요. 왜냐면 여성분들이 치기에 저희 볼이 되게 빠를 수도 있어. 하나, 잡아줘. 라운드로 잡아야죠. 자, 라운드. 하나, 둘, 그렇지. 파트너가 들어왔죠. 못 쳤잖아. 그럼 어디로 가야 돼? 파트너가 이까지 왔으니까 빠져줬어야지. 자, 앞에서 잡으면 빈 공간. 공격 받으면 그치. 자, 이번에 남자분들이 한번 해볼게요. 자, 너무 잘해야 된다는 긴장하지 마시고. 툭. 다시. 조금 급해. 그렇지. 그러면 로테이션이 됐죠? 잡아주고 뒤에 서 있었지. 가만히 서 있었죠. 이런 식으로 못 잡아주고 그냥 뒤에서 열고 있었단 말이야, 다리를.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다리를 좀 많이 움직여야 돼. 툭. 반대. 그렇지. 잘했어요. 툭. 반대. 그렇지. 오케이. 여기 있는 누구 거? 그렇지. 그렇지. 너무 무리해서 잡지 말고. 자, 자칭 에이스. 자, 준비. 다시 앞 준비. 툭. 무리해서 공격하지 말고. 툭. 그렇지. 들어와주고. 그렇지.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잘하고 있어. 툭. 잡아. 그렇지. 요런 거를 해줘야 원점프 때려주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조금 안 끊기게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 랠리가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 공 안 치는 사람은 내 거 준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서 있지 말고.